자, 오른쪽 그림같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. 어, 우선은 얘가 직각이란 보장이 없잖아요. 그쵸? 직각이란 보장이 없어요. 자, 그러니까 선생님은요, 우선은 이 부분 넓이는 계산할 수 있다고. 그쵸? 이 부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사 곱하기 육 루트 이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 하면 나온다고요. 그치? 근데 이 부분이야, 이 부분이 문제네. 이 부분은, 아, 이게 안 되네, 이게, 이게. 이 길이를 알면 좋은데, 그쵸? 이 길이 알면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이 길이 곱하기 사인 삼십 도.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, 그쵸? 돼요? 알 것 같아요?
네.
네. 그러면 하고 계셔. 그러면 나는 이 길이만 찾으면 끝나는 건 알아요, 태용이? 이 길이가 찾는 거의 목표야. 선생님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려볼게요. 이렇게 수선의 발을. 그러면 나는 뭐가 보이냐면, 어, 여기 삼십 도구나. 아, 여기가 몇 도인지를 또 모르네. 기다려보자. 사십오 도, 십사. 음... 사각형의 넓이. 이렇게 하면 십사 곱하기 어, 어, 자, 봐봐요. 해볼게. 선생님이 이렇게 내, 내렸잖아. 자, 그러면 여기가 얼마냐면, 자, 봐봐요. 여기가 육 루트 이잖아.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직각이잖아. 자, 여기가 육인 거 알겠니? 직각 사십오 도, 사십오 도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. 그래서 여기가 육이야. 루트 이백. 됐어요? 그럼 여기가 얼마인지 알겠니? 팔이야. 그쵸? 그러면 이 길이가 육이면 여기도 육인 거 알겠니? 사십오 도, 사십오 도. 이등변 삼각형이야.
그쵸? 그럼 나는 이 길이 찾을 수 있겠다. 직각삼각형. 얘가 무슨 각이든 상관없어요. 네, 직각이니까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. 오케이? 삼, 사, 오, 육, 팔, 십. 아, 이 길이 십이란 거야, 십. 이렇게. 자, 그럼 이제 끝났다, 게임. 자, 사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뭐의 넓이? 에이비씨의 넓이 더하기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 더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루트 이 곱하기 십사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. 됐어요? 이분의 일 곱하기 육오 곱하기 육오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는 거야. 자, 그 다음 에이씨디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삼십 도. 됐어요? 자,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야. 이분의 루트 이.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야. 자, 그러면 약분할 거 약분해보자고. 자, 이, 삼은 육, 이, 칠에 십사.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? 루트 이랑 루트 이 곱하면 이. 이, 삼은 육, 육, 칠, 사십이. 이, 오십, 이, 삼은 육, 십오. 오십칠 넓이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래서, 아, 얘를 어떻게 구할까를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다. 오케이?